자, 지금 이더리움 보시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왜냐, 제가 어제 두 가지 패턴 말씀드리면서 이더리움의 정확한 하락을 예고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이더리움은 제가 생각한 대로 하락으로 가고 있고요. 자, 그럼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될 수 있을까? 어제 분들은 분명 수익을 내셨겠지만 오늘은 상승이냐 하락이냐 또 한 번 중요한 시점이 되겠죠. 자, 그런데 저는 또 한 번의 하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왜 하락에 대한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니 나는 지금 현금을 가지고 어디에서 들어가야 할지 관망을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런 분들 저와 지금부터 함께 해주시면 우상향 계좌 만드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선 영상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방향 찾기가 굉장히 힘드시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지금 방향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엄청 변동이 심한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의 이런 혼란을 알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도 굉장히 필요한 정보만 딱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보면 여러 가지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걸 봤을 때 내 말이 맞다, 네 말이 맞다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더욱더 혼동이 많이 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 방면에서 여러분들이 대비를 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드는 게 목적이고요. 제가 영상 편집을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영상 한 편 가져오는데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클릭 한 번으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응원해 주시면 제가 앞으로도 무조건적으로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영상들을 더 열심히 제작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 일 초면 되잖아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 구독자 여러분, 삼월부터 지금 단타 프로젝트 시작하고 있는 정수연 트레이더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까지 단타 프로젝트로는 계속해서 백 퍼센트 적중률을 보였는데요. 자, 오늘도 지금 이더리움 어떻게 우리가 진입을 해야 하는지, 자, 망설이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자, 그런데 제가 이전에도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계속 대응할 수 있도록 여러 관점에서 여러분들의 리스크 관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적중을 했죠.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까지 모두가 함께 저의 이런 영상을 참고하셔서 수익을 내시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더리움 차트 보면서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자, 이더리움이 지금까지는 어땠냐 한번 살펴보자 하니, 제가 어제 라이징 웨지 패턴이 나오면서 하락을 암시하고 있다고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디서 말씀을 드렸냐? 바로 이 이더리움 하락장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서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라이징 웨지 패턴 나오면서 저는 하락을 암시한다. 그래서 선물하시는 분들은 숏을 보시는 게 좋겠고, 현물하시는 분들은 제가 관망하면서 지금 보시는 자리까지 한번 잡아드리겠다고 제가 소통방 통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어제 영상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한번 짧게 보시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일단 라이징 웨지 패턴이 나왔는데, 자, 라이징 웨지 패턴 모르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라이징 웨지가 뭐냐? 지금 고점과 저점이 같이 높아지는 이 패턴을 라이징 웨지 패턴이라고 하는데, 보통은 하방 이탈을 했을 때 하락 패턴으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자, 대다수가 이렇죠. 물론 차트가 백 퍼센트 맞다 아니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라이징 패턴에서도 상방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가끔은 있다. 하지만 패턴이란 건 어떤 걸 나타내죠? 대부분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락으로 갈 수 있고, 자, 가끔 여러분들이 저한테 음, 이건 삼각수렴이 아닌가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자, 삼각수렴과 웨지의 다른 점. 자, 삼각수렴은요, 아래의 경우와 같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삼각수렴 종류들이 있죠. 근데 삼각수렴의 공통점은요, 일단 진폭이 점점 좁아져요. 그리고 이 맞고 오는 추세마저 엄청 공통적이라는 거죠. 자, 근데 웨지 같은 경우는 어떻냐? 이 고점과 저점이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자, 맞죠? 자, 이런 식으로 상승을 바라보고 나아간다던가 하락을 바라보고 나아간다던가, 저점으로 떨어지면 저점으로 떨어지는 거고 고점으로 올라가면 고점으로 올라간다는 거죠. 자, 근데 이 수렴 같은 경우는요, 사이드로 계속 빠지죠. 어쨌든 고점, 이 높낮이를 계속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retest로도 볼 수 있고, 결국 이 삼각 수렴을 탈출을 했을 때 무언가의 우리가 방향성을 살펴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패턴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결국은 이게 라이징 웨지 패턴이란 걸 알 수 있고 우리가 하락 패턴으로 암시를 할 수 있다는 것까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진입을 어디서 하고,
자, 영상은 여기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하락 신호가 떴죠. 그래서 저희가 수익을 낼 수 있었고, 어제 영상 보신 분들도 뒤늦게 소통방 통해서 대응 받으시면서 정확하게 수익을 다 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엄청 짧게 내려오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수익을 냈다는 거에는 변함이 없고요. 그렇다면 어제 라이징 웨지 패턴 이제는 유효하냐? 아니죠. 이건 이제 깨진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이상은 보지 않으셔도 된다. 자, 그럼 우리가 오늘 봐야 할 패턴은 뭐냐 하니 지금 익숙한 패턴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바로 헤드앤숄더 패턴이죠. 이 패턴 뭔가요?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잠깐이나마 설명을 좀 드리자면, 자, 헤드앤숄더 패턴은 이런 식의 산 모양이 나오는 건데요. 자, 이걸 머리로 두고 이걸 어깨로 두는 패턴이죠. 자, 이런 건 하방으로 빠지는 차트를 암시하는 패턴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락 추세로 전환될 때 자주 등장하는 패턴 중 하나라고 하는데, 자, 지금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 하락으로 빠지고 있죠. 제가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또 한 번의 하락을 예고한 겁니다. 자, 그리고 어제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요. 이쯤에서 저희가 라이징 웨지 패턴이 나올 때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자, double bottom이나 이 head and shoulder 패턴 나오게 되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분명히 있을 거다. 자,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보시는 분들은 추가적인 하락에 대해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도 궁금하실 거예요. 저를 오늘 처음 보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많이 궁금하실 텐데 제가 이렇게까지 확신하는 이유가 뭘까? 자, 이건 결과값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제가 확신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확신의 이유는요. 이런 식으로 저희 소통방에서 오늘 아침이죠. 여덟 시 오십 분이에요. 이때도 제가 이더리움 숏을 드리면서 우리가 수익을 냈다는 거죠. 차트가 계속해서 변동되고 빠르기 때문에 사실 제가 유튜브로 모든 관점을 대응해 드리기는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주 이용하는 것이 소통방이고요. 소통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가 생각하는 타점 그리고 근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정보를 공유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결과마저 굉장히 좋은 편이다. 제가 지금 계속해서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만족도가 정말 이백 퍼센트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썸네일에도 하락장이다 뭐다 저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위기감을 알려드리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위기감에 쫄아서 아 지금은 들어가시면 안 된다, 그냥 무조건 스탑하셔라 이런 말씀만 드리는 게 아니라 현물하시는 분들은 좀 주의를 하시고, 자 선물하시는 분들은 숏에서도 먹을 수 있고 롱으로도 또 먹을 수 있다. 우리가 이게 또 하나의 기회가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더 이상 이런 변동장에 겁을 내선 안 된다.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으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오늘은 단기적으로 어디서 들어가서 어떻게 상승을 낼 수 있을까를 봐야 하는데요. 자, 그 관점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메모장과 함께 여러분들과 볼 지표들을 여러 가지 켜봤고요. 자, 우리가 어디서 진입할 수 있을지를 일단 살펴봐야 하는데, 자, 우선적으로 내려오는 차트를 보시면요. 정확하게 이 매물대에서 얘가 저항을 받으면서 더 이상 내려가지 못하고 지지받는 느낌을 봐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어딘가요? 자, 바로 파란색 매물대, 이건 에이에스알 지표를 켰죠. 자, 에이에스알 지표 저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어요. 에이에스알 지표는 뭐냐면 트레이딩 뷰에는 없습니다. 이건 제가 만든 지표인데 이 해당 구간 안에서 어떤 가격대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거래가 몰렸나 이것을 표시해주는 지표예요.
그래서 이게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소통방에 말씀하시면 제가 이건 무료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 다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저한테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자, 에이에스알 지표 이 파란색 매물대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막고 있는데 우리가 그럼 하락으로 볼 때 어디서 또 한번 진입을 할 수 있을까를 볼 수 있죠. 자, 우선적으로 나는 좀 공격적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곳에서 진입을 하셔서 올라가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나는 공격적이기보다 조금 더 안전하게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여러 가지 이런 시나리오 보시면서 진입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좀 드립니다. 우선 지금 이더리움 봤을 때요. 날봉으로 보시면 이평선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 같기도 하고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이 이평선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상방 추세를 좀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그런데 이렇게 한 시간 추세를 보게 되면요. 아직은 하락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인 상승만 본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이 한 시간 봉에서도 이 이평선 위로 차트가 올라왔을 때 상승 추세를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 이 부분부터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럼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진입가를 우선적으로 좀 찾아봐야 하는데 자, 지금 봤을 때 이런 에프브이지 구간들도 제가 다 켰고요. order block들도 켰습니다. 그런데 에프브이지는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죠. 일 퍼센트 이상은 나와줘야 우리가 어느 정도 지지 저항을 보여주는 에프브이지로 생각을 할 수 있다. 그럼 우선적으로 어디서 저항을 받을지 계산을 해봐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한 시간 봉만 볼 게 아니라 네 시간 봉 봤을 때도요. 우선적으로 그 밑에 보이는 지지 저항들이 뚜렷하지는 않다. 한 시간 봉과 비슷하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한 시간 봉 매물대 구간 여기서 한번 부딪힐 가능성이 있고, 자, 이평선과 지금 order block 강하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무조건 반등이 올 겁니다. 그럼 일 차적으로 진입을 했을 때는 이천사백육십사 부근, 이 부근에서 진입을 하실 수 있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목표가로 볼 수 있는 구간은 이 order block이 존재하는 곳, 바로 조금 더 하단을 잡으면 좋겠죠. 이 order block에서 조금 더 하단 이천오백십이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전량 익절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 차 진입가가 그냥 터무니없이 뚫려버릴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 이 차 진입가를 잡을 수 있는데요. 이 차 진입가는 아까 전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평선과 이 order block이 있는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이 얼마인지 우리가 보자고 하니 이천사백삼십팔 부근이 됩니다. 그렇다면 한 시간 봉으로 가서도 이천사백삼십팔 부근을 확인을 한번 해주는 거예요.
근데 봤더니 이 부분과 좀 겹치는 구간들이 있죠. 그럼 이 부분 밑에까지는 우리가 가지 않을 것 같다는 거예요. 이 하단 부분이 우리가 아까 네 시간 봉으로 봤던 그 order block 위 부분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 부분에서는 무조건 지지 반응이 생길 거고 우리는 조금 더 윗 부분인 이천사백사십칠 대신 조금 오기 전에 찍어야겠죠. 이천사백사십구 부근에서 다시 한번 진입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자, 삼 차 진입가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까 네 시간 봉의 윗부분 보이시죠? 이곳에서 강한 지지 반응이 당연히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근 근처에서 이천사백삼십육 부근이 되겠죠. 이 부근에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자, 지금 계속해서 차트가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제가 이 차부터는 소통방 통해서 당연히 대응을 계속해서 해드릴 겁니다. 저희 방이 요새 계속 이더리움에 관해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승률이 높을 거예요. 그러니 믿고 한번 들어와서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근데 그럼 우리가 이렇게 진입가와 지지저항 같은 것들까지 한번 다 알아봤는데, 아, 그럼 이 구간에서 지금 반등 나올 것만 기다리면 되냐? 자, 공격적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여기서 들어가라고 했는데 기다리면 되나요? 하고 물어보실 수 있죠. 자, 그렇게 단순하게 접근하시면 안 돼요. 일단 반드시 확인해야 될 포인트가 한 가지 남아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포인트가 뭐냐? 바로 원화 차트입니다. 자, 원화 차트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요. 테더 하시는 분들은 원화 차트 이거 왜 보지? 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자, 근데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요? 오후 열두 시 삼십구 분입니다. 지금쯤은 그래요. 자, 그런데 이 시간이요. 우리 아시아 킬존 시간 아시나요? 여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인데 이때 아시아인들이 굉장히 비트코인장을 많이 사용하는 시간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시간은 어떻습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코인을 많이 하고 있는 시간이다. 그런데 이 비트코인에서 한국 사람들의 사용량이 몇 퍼센트냐고 하니 구에서 십 퍼센트라고 하는 겁니다. 자, 정말 한탕의 민족이라고, 우린 코인의 민족이라고 해도 돼요. 이 비트코인 사용자 수에서 구에서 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건 엄청나게 높다는 거죠. 그러니 특히나 낮 시간에는 이 원화 지표를 무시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원화 지표가 먼저 움직이게 되면 이 테더 지표가 따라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어? 원화 지표 움직였는데 테더 차트 안 움직이던데? 안 봐도 되잖아. 이렇게 단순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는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럴 때는 뭐라고 말씀드리냐? 아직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지금 원화 차트 보시는 분들도 테더 차트 항상 같이 봐주셔야 되고, 테더 차트 봐주시는 분들도 원화 차트를 항상 병행해서 봐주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죠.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우리가 원화 차트까지 한번 보자면 테더 차트와 지금 유의미한 구간이 똑같이 나오냐, 이것들도 한번 살펴볼 수 있다는 거죠. 원화 차트가 먼저 움직일 수도 있죠. 그러니 우리는 이렇게 또 한번 에프브이지나 오더 박스 같은 것들을 사용해서 이것들이 유의미한 구간을 말하고 있는 곳이 어딘가를, 어딘가를 찾아볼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똑같이 head and shoulder 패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하락을 암시하는 지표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럼 이 원화 차트에서는 우리가 어디에서 들어가는 게 좋을까? 테더 차트와 다른 것은 무엇인가 봤을 때는요. 테더 차트 같은 구간에는 지금 중간중간 에프브이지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지만 원화 차트에서는 선명하게 보이는 구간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order block 같은 것도 굉장히 선명하게 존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오히려 지금 원화 차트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조금 더 선명한 유의미한 구간을 찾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보시면요. 원화 차트는 지금 한 시간 봉에서 더 많은 구간들이 보이고 있는데, 자, 한 시간 봉으로 진입가 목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메모장으로 여러분 같이 보실 수 있도록 원화 차트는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해왔고요. 지금 보시면 이 밑에 에프브이지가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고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일 퍼센트가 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굵기가 있는 구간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이 구간이 이전에 어떻게 작용을 했나도 봐야 하는데 한 번 더 이제, 이제 막 뚫혀서 생긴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은 봐줄 수 있다. 얘가 여기서 지지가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 일 차 진입가는 이 상단 부분에서 일 차 삼천사백십일 부근에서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저는 이런 상단선에 딱 닿기 전 부분에 조금 더 일찍 진입을 잡아드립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여기가 만약 유의미하지 않고 뚫려버렸다. 그럴 때는 우리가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곳, 이 에프브이지 구간의 하단 삼천삼백구십육 부근을 보시면 되고요. 자, 근데 이 에프브이지 자체가 정말 유의미하지 않아서 그냥 확 뚫어버리는 경우도 있죠. 그렇게 무너져 내렸을 때는 여러분, 이 매물대와 에프브이지가 겹치는 구간, 이곳에서는 분명히 지지 반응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럴 때는 이 구간 삼천삼백육십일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진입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저희가 한번 봐야 할게요. 이런 추세선 같은 것들과 하락 추세선 여러 가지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지지와 저항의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들도 저항을 하고 지지를 받는 그런 추세선 역할을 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비해서 우리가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제가 이 차 진입가부터는 목표가도 따로 알려드리지 않았는데 여기서부터는 어디서 알려드리냐?
바로 저희 소통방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이렇게 지금 원화 차트와 유에스디티 테더 차트까지 한번 보면서 여러 가지들을 알아봤는데, 제가 그 후부터는 소통방 통해서 말씀드린다고 계속해서 전달을 하고 있죠. 왜냐면 우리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얘가 어디까지 갈지, 목표가를 수정해야 할지, 진입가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야 할지, 이런 것들은 제가 유튜브로 대응해드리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지금 다양하게 진입 경로를 잡고 있고, 그리고 조금 더 타이트하게 본다면 조금 더 많은 진입가들을 잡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우리가 사용했을 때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대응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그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소통방으로 대응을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저희 소통방은 아무래도 이런 타점이나 지금 유튜브로 말씀드린 이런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다 보니 반응이 굉장히 좋으세요. 그래서 지금 유튜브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소통방도 분명히 마음에 들어 하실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실제로 저희 오월 수익 결산표를 보시면요. 자, 승률 백 퍼센트. 자, 백 퍼센트 맞죠? 이건 저희가 이백오십이 명이나 계시는 지금 이 소통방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조작할 수도 없고, 여러분들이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면 그대로 다시 예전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자, 현물이 백 퍼센트라는 건 엄청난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랑 계속해서 단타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리면 야, 백 퍼센트면 뭐 세계 일 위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거기에는 다 이유가 있다. 제가 유튜브 통해서 하루에 하나의 관점을 드리고 있는데 이게 백 퍼센트가 안 나오면 사실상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아, 물론 저도 실수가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런 단기적인 프로젝트 정도는 제가 확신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거다라고 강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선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자, 선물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이렇게만 보셔도요, 정말 많은 수익을 챙기고 있고, 물론 유튜브 프로젝트 단타보다는 저희가 선물로 나오는 이 승률이 훨씬 더 높을 수밖에 없죠. 수익률이 좋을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자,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저를 믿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우상향 계좌를 만들고 수익률을 높일 수 있었다라고 감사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 방 어떻게 입장하냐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자, 그런 분들은 아래쪽에 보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 참고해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고, 자, 그런데 난 그게 조금 귀찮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위쪽에 보이는 제 번호에 단타 프로젝트에 단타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을 하시는 게, 자, 이 소통방 무료인가요? 하시는데요. 자, 무료 맞습니다. 어떤 분들이 금전 요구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요 정도 퀄리티가 나오면 다 유료인 줄 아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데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무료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냥 금전 한 푼 들이지 않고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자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해야 할 건 뭐냐? 자, 돈 대신 더 귀한 게 있습니다. 바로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이라는 거죠. 제가 아까 오프닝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제가 영상 만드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다 보니 여러분들께서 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 알고리즘도 타고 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게 될 겁니다. 어쨌든 저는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고 계시잖아요. 저도 코린이 시절이 있었고 여러분도 코린이 시절이 있었겠죠. 그런데 저 코린이 시절에는요, 더 많은 유튜브가 있었어요. 아, 물론 지금도 많겠죠. 하지만 그때는 뭐 이런 패턴에 대한 정리 없었습니다. 물론 있긴 했는데 너무 중구난방이어서 공부하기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유튜브 하나 믿고 달렸다가 자, 정말 통장이 탕장이 됐다. 물론 매매를 하는 건 제 탓이니까 그분 탓을 할 순 없죠. 제 탓입니다. 하지만 이 정보를 공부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다. 공부하기가 힘들었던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정말 필요한 정보만 드리고 싶다. 나는 그때의 과오를 반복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자, 요 근래 하락장에 있어서 제 지인분들이 정말 굉장히 많은 손실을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혼자 뭐 거기다 대놓고 야, 나는 이익 봤다 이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만들면서 그냥 공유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조금 더 타당성을 주면서 내가 이런 유튜브 하고 있는데 너도 볼래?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하고 싶어서 만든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 이 자료만 얻어가시면 됩니다. 대신 하실 건 뭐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제 홍보팀이 돼주는 거니까 사실상 완전 무료는 아니죠. 여러분들도 한 삼 초 정도의 네, 이런 일들은 하셔야 된다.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저 처음 보시는 분들은 네가 이렇게 소통방에서는 잘 맞추고 있다고 하지만 내가 그냥 이 리플 몇 개 보고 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신뢰가 그렇게 금방 생기진 않죠. 자, 그런 분들은 지금 보시면요, 이더리움 제가 이전에도 하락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더리움 정확하게 우리가 하락하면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도 적정한 근거들을 들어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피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저는 소통방에서도 계속 이더 지금 사인 보내드리면서 정말 수익 많이 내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오지 않으셔서 수익을 못 내시면 누구 손해다? 여러분들 손해다. 저는 계속 여러분들이 그러든 말든 코인도 그렇고 이더리움도 그렇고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저와 우상향 계좌 만드실 분들만 저 믿고 들어와 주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 믿지 못하실 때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업비트 차트에 제 단타 프로젝트 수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 제 오월 업비트 수익률 보여드리면요. 자, 보이시죠? 투자 원금 구백만 원 이상에서 기간 누적 손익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거 보여드리면요, 여러분들이 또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투자 금액이 너무 높은 거 아니냐 하는데, 자, 저희 코인 인사이트 채널 가시면요, 제가 삼월 달부터 이 단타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 자, 여러분 여기 가시면 제가 얼마로 오백만 원으로 시작한 이 수익 인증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그 어떤 영상에서든 제 채널 수익을 보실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삼월 오백만 원부터 시작한 금액이 이렇게 돼서 제가 어느 정도 투자원금 조정해서 다시 이렇게 됐다는 거죠. 사실상 굉장히 높은 수익률이죠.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바로 뭐냐면요. 제가 유튜브에서는 알려드리지 않는 세력 신호가 포착되는 코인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왜 유튜브에서 안 알려주냐 하시는데, 제가 굳이 여기서 알려드릴 이유가 없다. 왜냐면 이 코인은 제가 어떻게 알려드리냐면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고 제 영상 이렇게 댓글 열심히 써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 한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도 저랑 친한 분들한테 더 공유를 드리지 그냥 막상 처음 보시는 분들한테 좋은 걸 공유드릴 이유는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저한테 말씀하시잖아요. 그렇게 돈 잘 벌면 너 혼자 하지 왜 알려주냐. 똑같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 분들한테 막 이 정도 수익 끌어올릴 수 있는 것들 안 알려드립니다. 그런데 소통방 들어오셔서 다 같이 열심히 하시고, 자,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막 저한테 다른 자료도 가져오셔서 막 이런 것들도 같이 보자면서 말씀까지 하십니다. 저는 그런 분들은 아, 진짜 열심히 사시는구나, 정말 잘해보고 싶으시구나 싶어서 전 알려드려요. 그러니 이런 것들도 알고 싶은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꾸준히 남겨주시면서 저랑 함께 열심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그 코인 내역까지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이 이더리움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더리움 지금부터는 제가 계속해서 라이브로 소통방 통해서 대응을 도와드릴 거고요. 저희 지금은 계속 이더리움 위주로 쏘고 있죠. 제가 오후쯤 됐을 때는 리플, 비트코인도 항상 삼백육십오 일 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라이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내일 영상에서 이더리움 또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현재 조금 공격형으로 보시는 분들 여기서 진입하실 수도 있는데, 이분들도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대응책을 마련해야 될 것 같아서 이 부분 하시는 분들도 바로 소통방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